영원하지도 전지전능하지도 않아 보입니다. 이주비들은 위치를 상상함으로써 공간을 창조한다고 합니다. 양자역학은 우리가 느끼는 일반적인 특징과 너무 다른 점이 많습니다. 불연속성, 중첩성, 불확정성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중 불연속성이란 한마디로 연속적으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일상적으로 내가 방에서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그냥 계속 있습니다. 그런데 핸드폰에 양자역학의 원리를 적용하면 핸드폰이 있다가도 갑자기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유튜브를 못 보겠죠? 그런데 내가 보고 있을 때만 핸드폰 유튜브가 켜져 있고 안 볼 때는 없어집니다. 이렇게 양자역학이 황당한 것인데 더욱 황당한 것은 관측자가 존재할 때만 위치가 확정된다고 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특징이긴 하지만 이게 현대 물리학의 기초입니다. 오늘날 과학자들은 솔직히 관측자가